조속한 시일 내에 법무부 장관이 출석하는 법사위원 회의를 개최해 주시기를 요청하는 바입니다.
법사위에 오나 운영위에 가나 국회가 마치 흥신소 직원들이 모여있는 것 같은 이런 짓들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어서 유감입니다.
그러니까 병가 연장을 할 때 과연 군대 복귀해서 연장을 했는지 아니면 밖에서 전화로 했는지, 가장 중요한 6월 24일에서 6월 27일에 개인 휴가 역시 본인이 군 부대에 복귀를 해서 신청을 했는지 아니면 사후에 했는지, 이런 부분이 탈영 의혹을 밝히는 데서 가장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지난주에 이런 부분에 대한 질의의 기회를 가지지 못했습니다. 저희 미래 국민의힘에서는 이와 관련해서 지금 특임 검사를 해야 된다, 이제 이런 것을 지금 요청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조속한 시일 내에 법무부 장관이 출석하는 법사위원 회의를 개최해 주시기를 요청하는 바입니다. 이상입니다.
글쎄, 법사위에 오나 운영위에 가나 국회가 마치 흥신소 직원들이 모여있는 것 같은 이런 짓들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어서 유감입니다. 저는 이게 굉장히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검찰청은 왜 검찰청은 경찰청이나 감사원과 달리 업무 보고를 하지 않느냐. 이건 너무 이상하지 않느냐. 제가 지난번에 이 문제를 제기한 다음에 위원장께서만 이상하다고 동의를 해주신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 행정관료들 그리고 수많은 정치부 기자들에게 그건 너무 이상하다. 그런지 몰랐다. 이런 평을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정기국회의 업무 보고에는 검찰청이 국민들 앞에 국회를 통해서 보고하는 자리가 꼭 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입니다. 저는 여기에 검찰청장이 꼭 나와야 될 필요는 없다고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 법원 행정처장이 나오듯이 검찰차장이 나와서 보고를 해도 좋은데 일단은 업무 보고를 해야 이것이 국회에 대한 예의이고 국민에 대한 예의다. 그리고 검찰이 좀 더 겸손해지고 국민 앞에서 겸손해지고 자중자애할 수 있는 이런 태도를 갖추는 거라고 봐서 여태까지 관례에 의해서 업무 보고가 없었다고 하나 저는 이것이 관례라고 하면은 그 관례는 저희 위원회의 의결로 이거는 저희는 신청할 수 있다고 생각이 돼서 저는 검찰청의 업무 보고를 저희 위원회 의결로 해줬으면 좋겠다는 이런 생각입니다. 저는 정말 보고를 받아보고 싶습니다.